자, 여러분들 이브이첨단소재의 세력들이 이제 돌아오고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자, 다 같이 확인 좀 해볼게요. 자, 우선 외국인들이 지금 이제 3일 동안 팔았던 거를 한 방에 또 다 샀죠. 그리고 기관들도 오늘 매집 들어갔어요. 그리고 기타 법인, 투신도 들어와요. 이제 투자 신탁애들은 진짜 잘 안 들어오는데, 일단은 이제 운용사, 펀드 매니저들이 이 이브이첨단 소재를 샀다는 것 자체가 정말 긍정적으로 봐야 돼요. 근데 조금 안타까운 거는 보시면은 시간외가 살짝 빠지고 있는데 물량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지금 이 격차를 우리가 좀 확인해 보면요, 많이 안 나요. 그러니까 이거 아직 떨어지고 있는 차트는 아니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서 RSI가 50까지 회복되면서 이제 세력들이 쓸 작업을 할 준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저번 주부터 이브이첨단소재 세력들이 이제 돌아올 건데, 돌아오는데 문제는 올리려고 해도 환경이 중요해요. 환경이 중요해요. 그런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이렇게 세력들이 오늘 다 이제 슬 들어왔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미래산업 보시면 얼마 뭐 다 끌어올렸는데, 또 이제 저기 다이나믹 얘도 그대로고. 그러니까 지금 이브이첨단소재 한 개만 가지고 올리는 거예요, 거의 그냥. 얘들도 좀 급하거든요. 이제 또 넥스턴바이오 다 똑같아요 지금. 이제 그다음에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그다음에 이제 메이슨 캐피탈 다 우리가 비교를 해보면은 거의 다 보합이에요. 그냥 그 미래산업 같은 경우는 뺐다가 쭉 올리고, 결국은 이제 이브이첨단 소재를 이제 미래산업이 어떻게든 또 해먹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전환사채 같은 경우도 이제 200억이 아니라 250억이죠. 이제 미래산업과 합치면은 뭐 그것도 그렇고. 근데 지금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제 항상 다 아세요. 제가 하도 말을 해서. 기타 법인 뭐예요? 뭐 이제 뭐 세력들 대부분 법인들이죠, 작업하는 애들. 그 다음에 외국인들. 이게 이제 말 그대로 외국계 창구에서 거래만 해도 다 찍히니까 실질적인 이제 한국인들이라 볼 수 있어요. 이게 좀 잘못됐죠, 어떻게 보면은. 근데 중요한 건요, 이 금융 투자애들도 상당히 많은 이제 주수를 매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끌어올렸는데 좀 아쉬운 게 좀 그래도 한 10%대로 갔으면 어떨까 했는데 아직까지 좀 영향 안 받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 네이버에 한번 지금 쳐보세요. 어떻게 나오나. 보시면요, 별로 안 좋은 얘기밖에 없어요. 이럴 때 세력들 다 매집을 하거든요. 보면은 또 보시면은 또 여기 뭐 이제 다 옛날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뉴스가 좀 조용하죠, 여러분들. 제가 뭐랬죠? 뉴스가 조용할 때 세력들은 사고 있는 중이다. 뉴스를 띄우면은 팜 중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MTN에서 작업을 하잖아요. 여기 보면은 MTN에서 뭐 EV 첨단 여기 보시면은 오늘도 달린다. EV 첨단 소재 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한국경제TV도 세력들이랑 결탁해서 걸려갖고 말 많았죠. 그러니까 결론은 이 경제TV 자체도 여러분에게 알려주는 경제TV조차도 세력들의 끄나풀이에요. 그냥 이거 그냥 개새끼들이죠. 근데 이 개새끼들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냐, 이게 가장 포인트인 것 같고, 이제 이번 주에 좀 제가 제 바람으로는 그래도 7,000원 중후반까지는 올라와 줬어야 돼요. 이게 이번 주는. 근데 또 오늘 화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좀 시간 남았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세력들이 돌아오는 게 확인되고 이제 있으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알아서 올라요. 그러니까 어차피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떨어질 가능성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이제 가야 돼요. 우리는 뭐 가능성을 보고 항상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여기 물린 분들이 문제예요. 여기 물린 분들이. 항상 말씀드린 게 이 물린 분들이 문제인데 여기에 물린 분들은 제가 진짜 어쩔 수 없어요. 이분들은 평단가 어떻게든 12,000원 밑으로 낮춰야 돼요. 제가 현재 이브이첨단소재 목표가를 12,000원으로 보고 있죠. 이 12,000원이 안 갈 수도 있어요. 11,000원까지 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뭐 둘 중에 한 개인데 문제는 가긴 간다는 건데 여기까지 평단가를 못 낮추면은 여러분들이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나마 싼 가격 6,000원 초반대에 5,000원 후반대에 그나마 또 이제 골이 깊을 때가 세력들이 매집을 좀 하는 자리고 이제 좀 여기서 우리도 같이 매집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아무튼 지금 댓글로 보고 하나 제가 하나하나 다 보고 있거든요. 지금 안 그래도 최근에 댓글에 보니까 EV 너무 하신 거 아니냐, 너무 오랫동안 지루하다. 그런데 제가 그래서 이제 3부 토건까지 들고 와서 여러분께 제가 혼자 해먹을래 했던 종목인데 다 알려드렸잖아요. 3부 토건 그리고 오늘 다 팔라고 제가 어제 다 말씀드렸고, 제 영상은 항상 또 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거짓말 못 쳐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영상 보통 이 유튜브 영상을 보면요, 한 컨텐츠당 보통 이제 구독자가 보는 비중이 20%가 안 돼요. 근데 제 방송은요, <laughs> 구독자가 50에서 60% 사이예요. 그러니까 제 구독자분들이 대부분이 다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면은. 그래서 저는 거짓말 칠 수 없어요. 저 이 구독자 절대 안 뺏길 거거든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이브이첨단소재 다 탈출시키고 저 후원 받아야 돼요. 영상 수익만으로요. 저 먹고 살기 힘들어요. 진짜 후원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이브이첨단소재 뭐 탈출하면은 당연히 뭐 후원 해주신다고 라이브 방송할 때도 다들 말씀해 주셨으니까 저는 그거 믿고 하는 거죠. 아무튼 간에 또 내일도 어느 정도 상승세를 좀 이끌 것 같아요. 현재 상태에서는 지수도 좀 받쳐주고 있고 하고 있으니까 또 코스닥도 좀 많이 올랐어요. 최근에 빠졌던 것도 그렇고. 근데 이놈의 언론은 왜 자꾸 외국인들이 매도한다고 겁을 주는지, 이 세력의 특징이 공포감을 주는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또 민주당이 또 반격에 나서고 있고, 민주당이 미래산업이 이제 그쪽 관련이니까 항상 뭐 제가 모든 이제 저도 어떻게 보면은 <laughs> 이브이첨단소재 영상을 매일매일 올리다 보니까 그렇게 딱히 진짜 어떻게 <laughs> 여러분께 더 이상 뭐 팩트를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그냥 여러분들을 위로차 그냥 공감대 형성하면서 이제 뭐 내일은 어떻게 할 거다 이런 정도만 알려드린 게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단 티끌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방송을 계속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양성 방송 계속 보시면서 또 제가 3부 토건도 올리고 백광산업도 제가 영상 어제 올렸는데 오늘 급등 나왔죠. 오늘 급등 나왔고, 그러니까 이 번호표만 따라다니면은 이제 여러분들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그러니까 빨리 이브이첨단소재 이제 똑같은 실수 반복하지 마시고 비중만 잘 지키시면은 이브이첨단소재 말고도 다른 종목에서 수익 쉐어해서 금방 탈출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맞잖아요. 그러니까 꼭 저 번호표가 좀 알려드린 대로 좀 이제 주식을 좀 잘 이해하시면서 하면 된다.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 저와 함께 오래오래 가자 해서 제가 카톡방 만들어놨죠. 자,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자 EV라고 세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번호표와 함께하는 이제 이브이첨단소재 매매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들어와서 이제 저와 함께 이브이첨단소재 매매를 하면서 다른 종목도 삼부토건도 있잖아요. 삼부토건도 따로 하고 있고 백광산업도 하고 있으니까 크게 여러분들 수익 면에서는 이제 저도 올라갈 종목을 자꾸 이렇게 영상 올리고 하지 이미 오르고 떨어지고 있는 종목들을 저는 말 안 해요. 이브이첨단소재도 이때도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다들 안 돼. 이 웬만하면은 이제 단타로 가시든가 아니면 홀딩은 좀 제한하고 차에 던지셔라. 이때도 말씀드렸었고. 그러니까 어려워요. 주식이 어떻게 보면 어렵고 어떻게 보면 쉽고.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정치가 가장 중요하고, 플러스 저도 솔직히 이 정치를 흐름을 보다 보니까 삼부토건도 발견하게 되고 백광산도 발견하게 되고 EV도 이제 미래산업부터 엮기가 보니까 아 이러면은 얘는 갈 수밖에 없는 놈이다 라고 생각해서 이제 가는 거고, 실제로 이렇게 다들 돈 벌고 있으시니까 EV는 웬만하면 물리신 분들이 여기 너무 크게 물려서서 방법이 없다 보니까 지금 뭐 10,000원대 물리신 분들도 발견되고 있어서 좀 안타까워요. 솔직히 안타까운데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한번 말씀드린 게 이 경제방송을 웬만하면 보지 마세요. 이거 봐봤자 아무 도움 안 돼요. 진짜 진짜. 다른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 있으면요 라이브 할 때 좀 저한테 여쭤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종목 알려주세요. 종목 문자로 이 종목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 좀 하면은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취합해서 하든가 아니면 따로 거기에 대한 자료를 보내드릴게요. 위에는 제 전화번호 다 오픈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좀 활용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이 카톡방 못 들어오신 분들은 시나리오 받으시라고 제가 또 아침마다 문자로 보내드리죠. 자, EV 문자 5글자 적어주시면 제가 아침마다 8시 50분경에 시나리오 보내드리니까 다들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2차 전지가 결국은 살아나는 게 에코프로, 포스코, 코스모 이 세 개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도 마찬가지고, 또 이번에 또 제가 이 공모주 하나 또 영상 올려놨거든요. 알밤주식TV에. 여러분들 한 번씩 체크하시면서 7월 14일에 그거예요, 여러분들. 상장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제가 최근에 공모주 3개를 보면서 이 공모주 3개가 왜 주가를 완전 첫날에 다 떨어뜨렸다가 완전 끌어올렸다가 다시 천천히 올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이틀째부터 슬 매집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번 거는 너무 대어라 가지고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첫날에 이제 시초가를 보고 한번 이제 단타로라도 잘하면은 진짜 여러분들 그날은요 등락폭이 400%이기 때문에 이때 진짜 한 방만 매매 잘하면요, 한 방에 100% 먹고 나올 수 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공모주 IPO 첫날이 가장 중요하다. 7월 14일이 디데이예요, 진짜. 그때 좀 같이 여러분과 해볼 것도 생각하고 있으니까 다들 좀 웬만하면 카톡방 들어와 계시고, 아무튼 뭐 저도 최대한 여러분께 많은 걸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차트 분석할 때 거래량 이런 거 뭐 딱히 뭐 선 긋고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주식은요, 이 리스크라고 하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리스크는요 손해를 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이 불확실성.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살 때도 확신이 있어야지 우리가 매수를 자신 있게 하고 올라가요, 이게. 자, 확신 있고 하면은. 근데 아, 이거 긴가민가도 모르겠는데 하는 이 불확실성 자체가 리스크란 거죠. 그러니까 손해가 리스크가 아니라 이 불확실성 자체가 리스크이기 때문에 이 리스크라는 이제 관리를 여러분들이 좀, 미래가 안 보이면요 이거는 리스크예요. 미래가 뻔히 보이면 이건 리스크가 아닙니다. 미래가 안 보이는 곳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를 입기 때문에 그걸 리스크라고 표현하는 거고, 맞죠? 그러니까 이해를 잘 하셔야 된다. 방법은 여러분들 다 알아요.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신 분들요, 주식으로 돈 버는 방법 다 알아요, 진짜. 맞잖아요. 다 방법을 알고 있어요. 막상 하려니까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자신 있게 또 확신도 없고. 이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는 이해가 가장 필수다라고 간단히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전국에 지금 비가 정말 많이 와요, 여러분들. 다들 이 물난리 안 나시게 좀 대비 잘 해놓으시고, 또 이제 좀 저지대랑 사신 분들도 좀 그래도 최대한 조심하셔야 되니까, 또 시골 사신 분도 마찬가지고, 저도 이제 시골이 산청인데 시골이 완전 깡시골이에요. 거의 그린벨트에다가 뭐 <laughs> 그냥 아무튼 그런 재난 뭐 산사태 일어나고 그런 데인데 좀 참 걱정이 돼서 내려가야 되나 싶기도 하고, 참 이게 확실히 뭐 환경적인 얘기를 하자면은 다 이거 다 우리가 자초한 일이죠. 자초한 일인데, 그러니까 이게 뭐 제가 오늘은 긴말 정치 얘기 <laughs> 많이 안 할 거예요. 댓글에서 이게 욕 좀 빼달라고 하는 분이 있어서 이 욕을 제가 자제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한데, 여러분들 댓글에 뭐 욕을 계속 해도 괜찮으면 좀 해달라고 말 좀 해주세요. 저 욕을 하면요 주식이 유튜브를 재미없을 것 같아요, 찍는데. 욕하는 전 정치인 엮이면은 그냥 씨 욕밖에 안 나와요. 그냥 이 문재인도 그렇고요, 박근혜도 그렇고, 이 개새끼 개년 이거. 박근혜 뭐 했어요? 문재인 뭐 했어요? 나라 경제 다 빻아놓고 이 새끼는 이년은 나라 한 것도 없고 사이비년 이거 맞잖아요, 여러분들. 대통령, 현재 대통령은 까긴 솔직히 무서워요. 저도 전직 대통령은 잘 까죠, 진짜. 아무튼 뭐 탈원전 하겠다고 별 지랄 다 하다가 결국 씨 경제 말아먹고, 이 박근혜 인연은 뭐 한 것도 없고 그냥 씨 나라 내란만 일으키고, 결론 다 무능력한 새끼들이다. 아무튼 모든 정치인들이 똑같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는 결론은 돈만 벌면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보수든 진보를 지지하신 분들이든 간에 얘들 됐다고 해서 절대 여러분 돈 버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 맞잖아요. 돈 버는 거 절대 없어요, 진짜.
살림살이 안 나아집니다. 뭐 누가 됐든 간에. 굳이 강성되지 말라, 강성 지지가 되지 말라는 얘기예요. 왜 강성 지지예요? 돈이 떨어집니까? 뭐가 떨어져요? 아니 뭐 당에서 돈 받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해봤자 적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맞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이런 강성 지지 해봤자 뭐가 들어와요? 맞잖아요. 욕할 건 욕해야죠. 우리는 주식으로 돈만 벌면 되는 사람들이고 이 돈으로 이제 우리는 좀 우리의 살림살이 직접 챙겨야 돼요. 맞죠? 그래서 저와 번호표와 함께 하면은 여러분들 이제 주식으로 웬만하면 돈 잃을 일이 없다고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다들 카톡방 들어와 계시고, 자, EV 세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고, EV 문자 다섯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문자로 아침마다 시나리오 보내드리죠. 다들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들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몸이 추워져요. 저도 지금 몸이 너무 처져요 진짜. 이거 계속 하려고 해도 진짜. <laughs> 아무튼 저도 최대한 해서 내일 또 아침에 여러분께 또 신호하고 다 드리고 시나리오 말씀드려야 되니까 열심히 꼭 참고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